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보드 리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우선 이 키보드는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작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원래 숫자 패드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오른쪽에 숫자 패드 없이 이렇게 깔끔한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 우선 이런 백라이트 기능이 총 20가지가 있어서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오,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무게는 조금 엄청 가볍진 않고 한 고기 한 덩어리 500g 정도 되는 무게 같습니다. 저는 이 기능이 참 마음에 드네요. 원하는 타입으로 이렇게 누르는 버튼으로 라이트가 방향이 켜지는 기능도 있고, 소리가 아주 좋네요. 느낌이 부드러워서 좋아요. 살짝만 눌러도 터치가 바로 되는 것 같습니다. 리뷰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은 탭텍 키보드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기계식 키보드예요. 굉장히 기계식 키보드인데 사이즈가 작고 슬림합니다. 굉장히 슬림해요. 그런데 기계식이야. 네, 기계식 키보드고요. 일단 먼저 이 제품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하고 블루투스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말인 즉슨 유선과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맥 OS, 윈도우, 안드로이드를 지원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맥이나 IBM 일반 PC, 그리고 애플의 아이폰, 안드로이드의 갤럭시 및 기타 핸드폰에도 모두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사용하게 도와주는 건 Type-C 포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대부분의 제품에 이 키보드 하나로 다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청축이에요. 청축은 굉장히 좀 경쾌한 키감이랑 타건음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제가 타건음을 좀 들려드릴게요.
청축 특성상 소리가 작지는 않아요. 근데 일반 우리가 흔히 말하는 108키나 풀 키보드보다는 좀 확실히 좀 절제된 소리? 다른 일반 청축보다는 약간 좀 절제된 소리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청축 키보드 자체에 약간 좀 너무 큰 소리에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부분에 대한 거부감은 아주 조금은 줄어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백라이트 기능이 굉장히 많이 지원이 돼요. 그래서 일단 뭐 키보드를 켜면 이제 블루투스 모드로 바꿔서 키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키보드 대비 요새는 뭐 다른 기계식들도 많은 컬러나 이런 부분을 지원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 19가지 정도의 이런 기능을 지원을 합니다. 백라이트 기능을. 그래서 아무래도 뭐 좀 깔끔하면서 뭐 내가 맥도 쓰고 일반 PC도 사용을 한다, 혹은 뭐 안드로이드와 일반 아이폰이나 기타 애플 제품과 좀 겸용으로 사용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 키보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